예전에 학교 다녔을 때 시험 문제에 많이 나왔던 그 문제거든요. 자, 파도 솔레 라미시. 자, 이게 뭐냐면 샵이 붙는 순서입니다. 파도 솔레 라미시. 누르실 때 조금 손을 넣어서 자, 요 부분으로 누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라샵, 그 다음에 시, 그 다음에 시와 도. 자, C샵 없습니까? 네, C샵도 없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해 보실 부분은 여러분께서 이제 색소폰을 부시다 보면 이제 어프로치, 이제 꾸밈음이죠. 그 꾸밈음도 넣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꾸밈음 안에서 이제 우리가 뭐 화려하진 않지만 프로들처럼 정말 화려한 애드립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무언가를 좀 이렇게 놓고 싶을 때, 자, 그 방법을 제가 오늘은 여러분께 좀 알려드릴 텐데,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물론 이 영상 눈으로만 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악기를 좀 꺼내 들고 여러분과 함께 수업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되신 분들은 악기 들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앞서서 말씀드렸던 대로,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서 이제 연주를 하실 때, 가장 필요한 부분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께서 한 번쯤은 다 불어보셨던 반음 스케일 입니다. 자, 반음 스케일 여러분들 뭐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시라면 아마 또 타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내가 교재를 통해서 아니면 뭐 이 동호회에서 이제 어깨너머로 이 반음 스케일을 어떻게 하냐 이렇게 물어서 이제 알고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건데, 자, 우리가 돌다리도 정확하게 두들겨 가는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우선이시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정확하게 어렴풋이 알고 계셨던 분이 있으시다면 오늘 영상 구독, 좋아요 해 놓으셨다가 한 번만 보지 마시고 또 두 번, 세 번 또 계속 돌려보시면서 이제 문제는 여러분들께서 내 걸로 이걸 운지만 하시고 끝내시는 게 아니고 나의 것으로 완전히 만드셔서 내가 연주 중간에도 넣어도 보고, 그 다음에 내가 기본적인 운지만 뭐 이렇게 몇 번 잡아보고 아, 나 이거 끝났어 라는 그 개념이 아니고 이거를 이제 내 연주에 녹여내시는 부분, 쉽게 말해서 활용법에 관련된 부분들로 제가 자세하게 실용음악에 관련된 부분들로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잊지 마시고 오늘 수업하셨던 거 한 번만 보지 마시고요. 꼭 불어보시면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제가 교재 한번 이렇게 악보 띄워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교재에 보시면 조금 복잡하게 되어 있죠. 자, 복잡하게 되어 있지만 알고 보면 너무 쉽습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 자, 이 문제를 잡기 전에 여러분들 아마 제가 질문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음이 붙는 순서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자, 일단은 제가 이렇게 질문했었을 때 대부분의 분들이 그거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게 뭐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까봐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예전에 아마 물론 지금 이제 조금 나이가 있으시다 하시더라도 예전에 학교 다녔을 때 시험 문제에 많이 나왔던 그 문제거든요. 자, 파도 솔레 라미시. 자, 이게 뭐냐면 샵이 붙는 순서입니다.
파, 도, 솔, 레, 라, 미, 시. 자, 여러분들 혹시 모르고 아니면 내가 어렴풋이 하셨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거 정확하게 여러분들 같이 발음해 볼게요. 자, 파, 도, 솔, 레, 라, 미, 시. 자, 이 문구만 아시고 이 순서만 아셔도 여러분들께서 벌써 반은 끝난 겁니다. 벌써 다 하셨네요. 네. 자, 일단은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이 진행되는 순서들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외우시게 여러분들 심심하실 때 그냥 파도 솔레 라미시, 자, 이렇게 외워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반대로 플랫이 붙는 순서는, 자, 아까 여기에서 거꾸로 하시면 되죠. 자, 시, 미, 라, 레, 솔, 도, 파. 자, 한 번 더 발음해 볼까요? 자, 시, 미, 라, 레, 솔, 도, 파. 자, 이 두 가지 이 순서만 아신다면 여러분들 벌써 정말 절반은 끝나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을 여러분들 나중에 제가 또 설명을 또 드리면서 또 진행을 할 건데, 자, 많은 분들께서 좋아, 나는 이거 알 것 같아. 자, 근데 반음이 붙는 순서는 이건 어디에 쓰는 거고, 시미라레 솔도파 플랫은 굳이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물론 당연히 하셔야 되죠. 자, 하셔야 되는데, 자, 근데 또 그것도 좀 쉽게 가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악보에 보시면, 자, 도부터 시작이 되죠. 자, 내가 알고 있는 도음이죠. 자, 도, 그 다음에 레, 미, 파 올라가시는데, 자, 도에서 여러분들, 도샵. 자, 여기에 보시면 도샵이 붙어 있죠. 자, 도샵은 어떤 운지일까요? 자, 여러분들, 자, 제 요 손가락 보시면 제일 끝에, 자, 요 운지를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고 도 눌린 상태에서입니다. 자, 요거 눌러주시면 이게 도샵입니다. 자, 기억해 주시고요. 자, 레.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레죠. 자, 레샵은 여기 도, 우리가 아까 도 눌리셨죠. 자, 바로 위에 요 키를 눌리시는 게 이게 레샵입니다. 자, 미. 자, 그 다음에 미샵 없어? 네, 미샵 없습니다. 미와 파는 반음이 없기 때문에 미에서 바로 파로 올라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파샵. 우리가 대부분의 악기를 1년 정도 보신 분들은 노래 몇 곡씩은 다 해보셨을 겁니다. 자, 파샵 제일 많이 하시죠. 자, 파샵입니다. 자, 혹시 모르셨다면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솔. 자, 우리가 솔입니다. 자, 솔샵은 여러분들 아마 솔 바로 밑에 요 넓적하게 되어 있는 거. 자, 이게 솔샵입니다. 자, 그 다음에 라. 자, 우리가 솔샵에서 라로 올라가시죠. 자, 라 상태에서 라샵. 여기에 보시면 한 개, 두 개, 세 개, 요 운지 키 보이시죠? 자, 요거에서 제일 아래쪽 거. 자, 요거를 누르실 때 조금 손을 넣어서, 자, 요 부분으로 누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라샵. 그 다음에 시. 그 다음에 시와 도. 자, C샵 없습니까? 네, C샵도 없습니다. 시와 도는 반음이 없기 때문에, 자, 미파와 시도는 반음이 없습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시, 도. 자, 그 다음에 도샵. 다 아무것도 안 잡는 거. 자, 그냥 후 보시면 이게 도샵입니다. 자, 이 이 부분을 아셨다면 여러분들 또 벌써 반의 반은 끝났네요. 자, 왜냐면 자, 이제 여기서부터 옥타브 키만 눌러주시고 아까 순서는 똑같거든요. 레, 레샵, 미, 파, 파샵, 솔, 솔샵, 라, 라샵, 시, 도. 또 도샵. 옥타브 키 눌린 채로 삥 부시면 도샵입니다. 자, 여기까지 아셨으면 지금 벌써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의 거의 80%는 다 설명드린 겁니다. 자, 누구나 다 쉽게 하실 수 있죠. 자, 어렵진 않은데, 근데 내가, 이게 이제 막상 악보를 보고 따라가려고 하니, 이거 너무 헷갈린다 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악기 들고 저하고 불어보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니까 지금은 저와 함께 불어보시면서 이 문제들 차근차근 하나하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악기를 들고 전체의 운지들을 여러분께 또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제가 일어서서 이 카메라 구도를 일단 맞춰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천천히 도죠. 여러분들, 자, 이 운지들까지 자, 갑니다. 셋, 도. 자, 도입니다. 자, 그 다음 도샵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요 제일 마지막 부분이시죠? 자, 여기 자, 도샵입니다. 셋, 넷. 자, 음이 조금 내가 많이 못 들어본 음인데, 자, 당연히 도샵이기 때문에 반음이 올라가 있는 음이니까 잘 안 들리시죠? 자, 일단 나에게 익숙한 음이 아니실 겁니다. 하지만 이 음들 이제는 입력해 주셔야 돼요. 자, 레. 자, 레샵. 아까 제가 도 바로 위에 거라고 말씀드렸죠. 레샵. 자, 미. 자, 아까 파, 미 샵 없다고 말씀드렸죠. 자, 파. 자, 파샵. 자, 솔, 솔. 자, 솔샵. 자, 바로 솔 바로 밑에 거죠. 솔샵. 라. 자, 라샵 한 개, 두 개, 세 개. 자, 시. 자, 시도 반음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곧바로 도로. 자, 도샵은 제가 아무것도 안 눌리는 운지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대로. 자, 도샵입니다. 자, 이제 옥타브 눌리시고. 자, 레. 자, 레샵. 미. 파. 파샵. 네, 그 솔, 솔샵, 라, 라샵, 시. 자, 바로 없습니다. 도. 자, 또 솔샵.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반음 스케일 제가 악보대로 여러분과 한번 훑어드렸던 부분인데, 운지 연습을 하셨다면 충분히 내 손에 익어지셔야 돼요. 자, 지금 제가 메트로놈 템포 80이거든요. 자, 80으로 저하고 어느 정도 화면 잠깐만 멈춰 주셨다가 이 운지부터 연습이 되신 분들은 저하고 메트로놈 맞춰가지고 한번 불어볼게요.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셋, 넷. 지금은 제가 4분음표로 기준으로 해서 메트로놈 하나당 한 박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긴 했는데, 자, 물론 내가 속도감이 붙으면 8분음표로 더욱더 빠르게 진행을 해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자, 밑에 악보 볼게요. 플랫으로 되어 있는데, 와, 이건 나 플랫 진짜 너무 헷갈리는데. 자, 이 부분이 아마 여러분께서 다 대부분의 분들이 플랫을 좀 두려워하시는, 일단 나는 굳이 플랫까지는 이렇게 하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으실까봐 제가 쉽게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가 샵으로 올라오셨죠. 자, 그러면 이제는 반대로 제가 화살표 한번 표시해 드릴게요. 자, 이제는 이 도부터 거꾸로 가시는 거예요. 자, 이 운지들부터 먼저 외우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준비되신 분들 저하고 악기 들고, 자, 여러분들 악보를 플랫을 보지 마시고 샵을 보세요. 제가 화면에 표시되어 있는 화살표 표시된 대로 거꾸로 한번 가볼게요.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셋, 넷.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오니까 별로 안 어려우시죠? 거꾸로 가니까 뭐 그거는 아까 했던 거 그냥 거꾸로 이렇게 바로 내려가는 거니까 괜찮네 라고 보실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엄연히 말씀드리면 지금 플랫 끝났습니다. 지금 제가 거꾸로 간 게 플랫이 붙는 그 순서이거든요. 아까 제가 플랫은 시미라레 솔도 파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시가 나올 때 플랫이 붙어서 여러분들께서 도시 시 플랫이 이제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라, 라, 라 플랫, 라 플랫이 곧 솔샵이죠. 자, 이렇게 거꾸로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께서 조금 더 쉽게 이 부분을 이제 좀 다가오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여러분들 샵과 플랫은 결국은 역으로 진행되는 그 순서이거든요. 자, 플랫이 붙어 있다고 아, 이게 뭐지 뭐지 뭐지, 자, 어렵게 고민하지 마시고 우선은 여러분들 연주자입니다. 연주자를 꿈을 꾸고 이렇게 악기를 불고 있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처음 하시는 분들도 결국은 내가 연주를 하기 위해서 악기를 배우고 이렇게 수업을 하는 부분이 우선입니다. 자, 그렇기에 여러분께서 연주자에서 연주자로 쉽게 알려드리는 부분들로 제가 앞으로도 계속 이제 진행을 해 나갈 거고, 자, 이 과정은 지금 2학년 과정에 진행되시는 부분이신데, 자, 물론 이걸로만 끝은 아닙니다. 자, 여러분께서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어프로치, 그 다음에 꾸밈음, 그리고 이제 애드립들, 자, 이 부분을 이용을 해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들도 여러분께서 이 운지들부터 먼저 만들어 주시고, 제가 다음번에 꼭 기회가 된다면 이 부분들 제가 쉽게 또 추려서 또 진행을 해 나가실 건데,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를 통해서 이거를 실질적으로 내가 실용음악 곡에 적용을 해서 이 부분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를 통해서 함께 수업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 운지들 반음 스케일 내가 잘 모르셨다면 여러분들 정확하게 그 부분에 대한 개념들, 오늘 익히셨던 부분들을 내 걸로 먼저 만드시는 게 가장 우선이시고, 그리고 여기서 더욱더 발전이 된다면 내가 실질적으로 내 연주에 이 부분을 녹여내시는 것 또한 가장 우선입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반주기만 연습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동호회에서 맨날 하시는 곡들만 하고 있는 게 지금 우리의 모습이고 지금 나의 모습입니다. 자, 물론 내가 즐기면서 악기 그냥 내 혼자 그냥 이렇게 놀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고 악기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 어떠세요? 아, 나도 좀 이렇게 정말 프로까지는 아니지만 정말 내만의 느낌을 좀 내고 싶고 이런 부분에 애드립을 조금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로 수업을 함께 많이 하십니다. 자, 여러분들 1학년 과정부터 우리 전체 이 5학년 과정, 그리고 이따가 나중에 6학년 과정들까지 또 다음 학년도 또 계속 계속 올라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꼭 그 부분 꼭 기억해 주셨다가 이 방송 뒤에 나오시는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수업이 어떻게 되는지 그 영상들도 한번 봐주시고요. 지금 현재 모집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벌써 13번째 수업을 지금 이제 준비를 곧 앞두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곧 추석인데 여러분들 추석 편하게 보내주시고 각 학년 20명씩 다 선착순으로 제가 20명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저와 1대1 수업입니다. 여러분께서 올려주셨던 과제 제가 체크하고 여러분께서 문제점 제가 다시 말씀드리고 또 그 부분 다시 제출하고 언제든지 저와 함께 1대1로 수업하시는 그 과정이시기 때문에 이 학년이 끝날 때까지 계속 저와 함께 수업을 이끌어 나가시는 부분들로 여러분께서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수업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업은 3개월간 저와 함께 계속 반복적으로 1대1 수업으로 여러분께서 언제든지 많은 질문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과제로 이루어집니다. 1대1 수업으로 진행되시는 부분이시고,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께서 직접 이 교재들로 수업이 이루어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편으로도 이렇게 교재를 받으실 수가 있는 부분이 있으시니까 가이드와 그리고 교재 그리고 애드립 악보까지 직접 제가 만든 악보로 여러분들과 수업을 진행이 이루어집니다. 안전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실질적인 내 소리를 듣고 그리고 그 문제들을 고치면서 나갈 수 있는 저희 마스터 클래스 수업 함께 하실 분들 선착순으로 20명, 각 학년 20명까지만 제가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분들께 문자 혹은 바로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에 관련된 부분 제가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학년과 그리고 5학년 그리고 베스트 송방까지 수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은 1대1 수업으로 평가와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업은 유튜브가 아닌 등록자들만 보실 수 있는 홈페이지, 밴드, 카카오톡으로 초대됩니다. 컴퓨터, 핸드폰을 이용해서 언제든지 다시 보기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한 번에 알 수 있는 한석희 마스터 클래스, 어떻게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학년 과정은 색소폰에 대한 기술, 테크닉 부분을 중점적으로 기본부터 익히고 배우시며 실제 연주에 적용하여 내 실력을 한층 올려가는 그런 단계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독학의 어려움과 잘못된 유튜브, 그리고 동호회의 잘못된 배움으로 인해 좋지 못한 습관과 배움의 열정을 잃어버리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색소폰의 가장 중요한 톤, 앙부쉬르부터 approach, 텅깅, attack, bending, 칼톤 등을 곡에 적용하여 애드립까지 연주하시는 부분부터 1대1 집중 점검까지 차근차근 진행되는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2학년 과정은 1학년 과정에서 배우셨던 기본적인 테크닉의 적용과 곡에 대한 접목, 그리고 실질적인 연주 향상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곡을 배우시며 그 안에서의 애드립, 그리고 테크닉, 기술을 넣어주시는 부분의 수업 진행입니다. 그리고 가장 애매해하시는 박자, 엇박과 점 있다는 표 등 어려워하실 수 있는 부분의 교재와 함께 정확히 박자를 읽어 나가실 수 있는 부분을 맞춰 진행됩니다. 그리고 테크닉, subtone의 수업, 프레젤렛의 응용까지 진행되며 1학년 과정의 업그레이드를 맞춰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3학년 과정은 색소폰을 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가장 배우시고 싶어 하시는 비브라토, 입으로 대충 흉내를 내시는 부분이 아닌 호흡으로 비브라토를 배우고 익히시는 비브라토, 즉 바이브레이션 수업, 그리고 그 비브라토를 곡에 맞추어서 실전 연주에 입혀 나가시는 부분입니다. Articulation과 intonation 등 박자의 활용 부분을 악보를 보시는 부분의 시야를 넓혀 수업하고 익혀 나가시는 부분이 우선입니다. 4학년 과정은 애드립입니다. 우선 코드를 읽는 방법부터 기본 곡에 적용하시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루어지는 꽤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코드를 잡는 부분에 있어서 timekeeping과 articulation, 그리고 syncopation 등 실제 연주에 입혀서 더욱 프로 같은 느낌의 연주를 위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approach, tonguing, attack, bending, 칼톤, subtone, 프레젤렛, 복식호흡을 통한 비브라토까지 이제는 한 가지가 아닌 호남의 테크닉을 넣어 연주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그 과정을 집중적으로 진행되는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5학년 과정은 애드립을 위한 메이저, 마이너, 코드의 응용과 실제 내가 넣을 수 있는 애드립 과정이 우선입니다. 블루스 스케일을 통한 직접 만들어 연주하시는 과정이 과제로 이루어지며 이제는 카피가 아닌 내가 직접 연주해 애드립을 만들어 가시는 부분이 우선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4학년 과정의 테크닉과 코드 그리고 애드립까지 여러분들께서 연주를 하시면서 애드립을 꿈꾸시는 분들과 그 과정의 완성을 원하시는 분들께서 가장 원하시는, 하지만 어렵지 않게 재밌게 수업이 이루어지시는 과정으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베스트 송반은 지금껏 수업하신 과정이 어려우시거나 곡의 적용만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특별한 애드립, 그리고 approach, tonguing, attack, bending, 칼톤, subtone, flageolet, 복식호흡을 통한 비브라토까지의 테크닉을 넣어서 곡을 우선적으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과정입니다. 전체 20곡 중에 학기 초에 선택된 곡, 그리고 애드립 악보와 가이드, 코러스 MR까지 이루어진 한층 수준 높은 연주만을 위한 수업반입니다. 지금 현재 각 학년의 반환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각 학년의 개인 졸업작품 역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의 수업과 나의 연습이 조금 늦는다 하더라도 너무 맘쓰지 마시고 즐겁게 연습해 주시면 오늘보다 내일이 더욱 멋진 연주자가 되어 있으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수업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업이 끝난 후에 모든 분들께 문자 혹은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수업은 애드립 악보, 교재, 연주 가이드, 코러스 MR 포함 3개월 과정으로 이루어지며 각 학년 20명까지만 확실한 수업을 위해서 모집이 이루어집니다. 조기 마감 시에 마감이 됩니다.